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오십칠 분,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 벌어진 서울 서초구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지상 오 층, 지하 사 층으로 이뤄진 건물이 무너지는 데에는 이십 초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는 사망 오백이 명, 부상 구백삼십칠 명, 실종 여섯 명을 기록하며 대한민국 최악의 붕괴 사고로 남았습니다. 일천여 명의 사람들은 무너진 건물 아래 갇혔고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건물이 완전히 무너져 얽혀있는 잔해들로 구조는 더뎌졌고 가족들은 그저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고 직후 대한적십자사는 현장에 구호 요원을 파견하였습니다. 대한적십자사는 직원, 봉사원 등 적십자 요원을 통해 구호활동과 부상자 응급처치를 지원했으며 시민들과 함께 이재민을 위한 급식과 물품 지원도 함께 이어갔습니다. 대한적십자사는 그날 무너진 건물 옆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향한 인도주의 활동이 이뤄졌던 천구백구십오 년 삼풍백화점 붕괴 현장. 대한적십자사의 인도주의 정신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